네, 이번 시간에는 이차 함수 그래프 같이 살펴보도록 할 겁니다. 이차 함수 그래프를 설명할 때는 이제 가장 기본형부터 이제 봐야 되겠죠. y는 ax 제곱의 그래프부터 같이 살펴보도록 할 겁니다. 자, 여러분 그래프의 뜻이 뭐였었는지 앞에서 설명해 드렸죠. 자, 요 관계식을 만족하는 순서쌍을 좌표 평면상에 나타내는 것을 얘기하죠. 자, 예를 한번 들어봅시다. 자, y는 x제곱이라고 했을 때, 자, 얘들아, 요 i x가 마이너스 일일 때 y값 일인 거 아시겠죠? 자, x가 영일 때 y값도 영인 거 아시겠죠? 자, x가 일일 때 y값 일인 거 아시겠죠? 이런 식으로 자, 순서쌍을 나타내보자라는 겁니다. 어디에? 좌표 평면상에 자, x축, y축에 나타내는 것을 얘기해. 자, 영 콤마 영 여기 있어요. 일 콤마 일, 마이너스 일 콤마 일 이런 식으로 자, 요 사이에도 무수히 많은 점들이 있겠죠. 그걸 자연스럽게 자연스럽게 연결을 시켜보면은 어떤 모양이었더라? 포물선의 모양을 가지고 있었죠. 자, 얘들아, 우리 앞에서 일 차 함수는 어떤 모양이었어? 어, 직선의 모양을 가지고 있었고요. 이 차 함수는 어떤 모양입니까? 여러분 보이시나요? 포물선의 모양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포물선의 모양을 가지고 있습니다. 요까지 기억하시고 계셔야 돼요. 자, 그래서 요 아이는요. 자, 요게 자, 지금 어떤 특징이 있느냐니까 자, 요 y축에 대하여 자, 우리 지금 요 아이 보고 있어요. 자, 완벽하게 대칭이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죠. 자, 그 중에서 제일 요 아래쪽에 있는 요 점 보이세요? 자, 요 점을 우리는 꼭지점이라고 얘기를 할 겁니다. 우리 산에 올라갈 때도 제일 위에 있는 부분을 이제 꼭대기라고 얘기를 하듯이 자, 보이시죠? 자, 주어진 그래프를 그렸을 때 여기가 꼭지점이라고 하겠다라는 겁니다. 자, 아래로 이렇게 볼록인 포물선일 때도 같은 이유로 여기를 꼭지점이라고 하자라고 했죠, 우리. 자, 우리 지금 어떤 부분 보고 있냐면요. y는 ax 제곱. 자, 요 녀석에 대해서 보고 있어요. 자, 꼭지점이 원점이다. 그치? 그리고 y축을 축으로 한다. 여기서 축으로 한다는 게 무슨 소리야? 자, y축에 대해서 완벽하게 접힌다는 소리예요. 요 부분하고 자, 이 부분이 완벽하게 접히고요. 자, 요 부분하고 이 부분이 완벽하게 어디에 의해서 y축에 대해서 접었을 때 완벽하게 접힌다라는 겁니다. 그럼 완벽하게 접힌다라는 얘기는 쌤이 x축하고 이렇게 평행하게 선을 그었을 때 자, 얘들아, 요 거리 보이나? 자, 요 거리 하고요. 자, 그래 요 거리 보이십니까? 이 거리가 무조건 같아야 되겠지. 그래야지 완벽하게 겹쳐질 거잖아. y축에 대하여. 그죠? 자, 그래서 y축을 축으로 한다라는 것은 y축에 대해서 접었을 때 얘하고 얘가 완벽하게 어, 포개어진다. 그 소리를 얘기하는 거야. 자, 그리고 모양은 어떤 모양이다? 포물선의 모양을 가지고 있었죠. 우리 중학교 삼 학년 때 다 했던 거야.
자, 이때 우리 직선에서도 기억나나? 우리 앞에서 ax 플러스 b에서 이 a가 사실 그래프의 모양을 나타내잖아. a가 영보다 크면 오른쪽 위로 향하는 직선, 영보다 작으면 오른쪽 아래로 향하는 직선. a의 절대값이 클수록 클수록 가팔라진다, 가파르다 했던 거 기억나시죠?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a가 영보다 크다, a가 영보다 작다. 여러분, 이 a가요, 그래프의 모양을 결정합니다. 요 아이의 모양을 결정하는데, 자, a가 영보다 크면은요, 아래로 어, 볼록, 아래로 볼록인 어, U자형 포물선이고, 자, a가 영보다 작으면은 위로 볼록인 어, 이 U자를 뒤집어 놓은 거죠. 자, 요런 모양의 포물선이다라는 거 우리가 중학교 때 다 배웠죠. 그리고 자, 또 이렇게도 생각을 해봐라. 자, 하나만 바, 다시 볼게요. 자, 우리 x가 실수야. 그지? x가 실수야. 자, 그러면 이 x를 제곱하면 얘는 영보다 크거나 같잖아. 그죠? 자, 그래서 이 a가 만약 양수라고 했을 때 양변에 a를 곱해도, 자, a가 양수일 때 얘기하는 거야. 자, a가 양수일 때 양변에 a를 한번 곱해볼래? 자, 그러면 대소관계 안 바뀌지. 자, 그래서 요 값은 항상 영보다 어떻다? 크거나 같다는 거죠. 요 값이 항상 영보다 크거나 같기 위해서는 x축 어디에 있어야 돼? 위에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그래프의 모양이 포물선인데 원점을 꼭지점으로 하면서 자, 요런 모양을 가지게 되는 거지. 자, 그러면 a가 영보다 클 때, 자, 어떤 점 다 찾아봐라. 이런 점들을 다 찾아봤을 때 그 점의 y 값은 다 양수라는 거 확인할 수 있죠. 자, y 값이 다 양수야. 보이시죠? y 값이 다 양수야. 언제만 영이지? 어, 꼭지점. 요때만 x가 영일 때 y도 영이죠. 그 외는요, 모든 점에 해당하는 y 값이 다 어떻습니까? 영보다 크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죠. 어. 자, 그래서 a가 영보다 클 때는 아래로 볼록. 자, 여러분 이렇게 U자 모양을 아래로 볼록이라고 해. 자, 그럼 반대로 얘는요, 자, 위로 볼록. 얘들아, 이거를 위로 볼록이라고 얘기를 하거든. 자, 그리고 a의 절대값이 클수록 y축에 가까워진다. 이거 뭐하고 같니? 직선하고 똑같잖아. 직선 y는 ax 플러스 b에서 이 a의 절대값이 클수록 y축에 가까워진다. 다른 말로 가파르다 했던 거 기억나시죠? 자, 그러면 이거는 a의 절대값이 클수록 y축에 가까워진단다. 그럼 생각해봐봐. 자, 그럼 가, y축에 가까워진다는 것은 애들 어떤 거 얘기해? 이런 걸 얘기하잖아. 보이나? 어, 이게 지금 y축에 가까워지는 거 보이지? 자, 그래서 요거를 다르게 표현하면 y축에 가까워진다라는 표현 대신에 폭이 좁아진다, 요렇게도 표현할 수 있어. 폭이 좁아진다라고 표현할 수도 있다라는 얘기야. 오케이, 좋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얘들아 봐봐. 이제 y는 ax 제곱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봤어. 자, 그랬을 때 얘들아 요 모양 기억나나? 요 모양 기억나시나요? 어, 이거 표준형이었잖아. 자, 이게 기본형이었고요. 얘들아 이게 표준형이었잖아. 자, 요 아이가 뭐였었냐면은 우리 밑줄 한번 그어보자.
자, y는 ax 제곱의 그래프를 그래서 자, 이게 누군데? 자, 이 아이를 얘기하죠. 자, 어떻게 했다? x축으로 m의 방향으로 x축 방향으로 m만큼 그리고 y축 방향으로 n만큼 어떻게 했다? 평행이동했다. 그렇게 했더니 누가 되었다? 요 아이가 되었다. 이 소리인 거야. 다시 한번 정리해 볼게. 자, y는 ax 제곱이 있어. 자, 요 녀석이 이제 가장 기본형이었잖아요. 그죠? 자, 이거를 평행이동했다는 소리야. 자, x축으로 얼마만큼? m만큼. y축으로 얼마만큼? n만큼 평행이동했더니 식이 어떻게 되었다? a의 가로 x 빼기 m의 제곱 플러스 n이 되었다라는 것까지 우리 중학교 때 다 배웠었죠. 자, 그럼 다시 한번 여기서 봐봐. 이 n을 좌변으로 넘어가게 되면은 모양은 이런 모양이야. y 마이너 n은 a의 x 마이너 m의 제곱. 어, 그래서 여기서 어떤 특징을 알아낼 수 있냐 하니까 봐봐리. 자, x축으로 m만큼 이동했다 아이가. 자, 그랬더니 요 x 보이나? 요 x 대신에 뭐가 들어갔어? x 마이너 m이 들어간 거 보이나? 어허. 자, 그 다음에 y축으로 n만큼 이동했다 그랬잖아. 자, 그럼 이 y가 어떻게 바뀌었어? y 빼기 n 이렇게 바뀌었죠. 이렇게 이렇게. 자, 공통점 아시겠어? 자, 그러면 얘들아 만약에 요 y가 이다. 그러면은 요 x 대신에 뭐가 들어가? x 마이너스 이가 들어가면 돼. 이렇게 x 빼기 여기가. 자, y축으로 만약에 어, 오만큼 평행이동했다. 그러면은 요 y 대신에 뭐가 들어가면 된다? y 마이너스 오. 여기 오가 들어가면 되는 거야. 자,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일만큼 이동했다. 그랬어. 그러면 요 y, 요 x 대신에 뭐가 들어간다? x 이때는 플러스 일이 돼야 되겠지. 왜? 자, 요 자리에 마이너스 일이 되니까 요 마이너스하고 같이 만나서 x 플러스 일 이렇게 되겠죠. 자, y축으로 마이너스 이만큼 이동했어. 자, 그럼 요 자리에 마이너스 이가 들어가니까 뭐로 바뀌니? 플러스 이 이렇게 바뀌는 거죠. 할 수 있을까? 어, 이거 우리 중학교 때 다 배웠던 거죠. 자, 그럼 다시 한번 보자. 자, y는 ax 제곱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봤잖아. 원점을 꼭지점으로 하는 포물선이다 라고 했었지. 자, 그러면 요 아이를 어떻게 했다? x축으로 m만큼, y축으로 n만큼 이동했으니까 지금 현재 꼭지점이 영 콤마 영이었는데 꼭지점이 당연히 m, n이 되겠죠. 왜? 영 콤마 영에서 자, x축으로 m만큼, y축으로 n만큼 이동했기 때문에 이 점의 좌표가 m, n이 되는 거죠. 자, 그럼 우리는 요 식을 보고, 얘들아, 요 식 보이나? 요 식을 보고 이 꼭지점의 좌표를 찾을 수가 있어야 한다라는 겁니다. 다시 한번 봅시다. 자, y는요. 자, a의 x 마이너 m의 제곱 플러스 n에서 자, 꼭지점의 좌표를 찾을 수 있어야 한다라는 겁니다. 어떻게 찾을까요? m 어떻게 찾을까요? 요 아이는 어, 요 녀석이 영이 되는 x값 얼마야? m이죠. 자, 그러면 얘들아, 요 아이가 영이 됐다는 소리는 다 날라가잖아. 다 날라가지? 어, 그럼 그때 y값이 뭐야? n이죠. 그래서 꼭지점은 m, n이 되는 거죠. 조금만 더 연습해 볼게요. 자, y는 만약에 자, 이의 자, x 플러스 오의 제곱 빼기 일 이래 보자. 자, 그럼 요 아이의 꼭지점의 좌표는 어떻게 구해? 요 녀석이 영이 되는 x값 얼마야? 마이너스 오죠. 자, 그럼 얘들아, 요 아이가 영이 됐다 아이가. 그럼 다 날라가잖아. 그럼 y값이 뭐야? 마이너스 일이죠. 그때 꼭지점의 y값은 마이너스 일이더라. 이렇게 꼭지점의 좌표를 찾을 수 있어야 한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또 중요한 게 있는데 이차 함수에서 중요한 게 뭐냐면 사실은 꼭지점도 중요하지만 자, 축이 중요해. 요 기본형에서 축이 뭐라 그랬어? y축, 얘들아. 요 녀석이 이제 대칭축이었잖아. 그러면 요 표준형에서 대칭축은 누가 되는데 우리 한번 그림 그려보자. 자, 어디가 대칭축 되는데? 봐봐, 봐봐, 봐봐. 자, 요렇게 선을 자, 그었을 때, 자, 보이나? 요게 대칭축이잖아. 그럼 봐봐라. 요 부분하고 요 부분이 완전히 포개어지는 거 보이나? 어, 요 파란색 직선에 의해서 자, 요 부분하고 요 부분이 완전히 포개어지잖아. 자, 따라서 누가 대칭축이다? 요 파란색 요 아이가 대칭축이 되는 거야. 그러면 이 식의 방정식은 어떻게 되겠어? 봐봐. 요 점의 좌표가 봐봐, m이잖아. 그러면 요 직선의 식은 우리 뭐라고 나타내? x는 m이다. 이렇게 나타내죠. 그래서 어, 축의 방정식 x는 m이다. 굉장히 중요한 거야. 자, 다시 한 번만 다시 예를 들어볼게요. 자, y는요, 마이너에 x 플러스 이의 제곱 빼기 일 이랬다 치자. 자, 우리 꼭지점의 좌표 다시 한번 불러줄래? 어, 마이너스 이 콤마 마이너스 일이죠. 어떻게 찾았어? 어, 요게 영이 되는, 어, 영 되는 x값, 마이너스 이죠. 자, 그러면 얘가 영이 됐으니까 다 날라가잖아요. 그죠? 다 날라가. 그때 y값은 마이너스 일이더라. 자, 그러면 이때 축의 방정식이 어떻게 된다, 얘들아? 요 녀석이 축의 방정식이야. x는 마이너스 이, 요게 축의 방정식이 된다라는 거죠. 요 녀석이 축의 방정식이 된다라는 겁니다. 자, 이게 이제 우리가 중학교 때 다 배웠던 거기 때문에 선생님이 조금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요 표준형을 전개를 했어. 전개를 한 것을 뭐라고 하냐면 일반형이다라고 얘기를 해. 자, 우리는 이 표준형으로 만들어야지 뭐를 그릴 수가 있어? 그래프를 그릴 수가 있어. 자, 예를 들어서 요거 한번 같이 보자. 자, 꼭지점이 마이너스 이 콤마 마이너스 일. 우리 한번 그려볼게요. 자, x가 자, 예, 자, 좌표축을 그려주시고요. 자, 꼭지점이 마이너스 이 콤마 마이너스 일이니까 이 꼭지점이겠죠. 자, 그리고 이 x제곱의 계수가 음이니까 얘는 위로 볼록인 포물선이 될 거야. 그죠? 요렇게 이제 요런 포물선이 된다라는 것을 어, 확인할 수 있죠. 그래서 요렇게 이제 포물선을 어, 그릴 수 있다라는 겁니다. 됐을까요? 이렇게? 오케이, 좋습니다. 그래서 이게 표준형으로 만들어야지, 얘들아, 이렇게 표준형으로 만들어야지 꼭지점의 좌표를 찾을 수 있고요. 자, 그래프의 개형을 그려낼 수 있다라는 거죠. 사실은 이것도 이게 완벽한 그래프는 아닙니다. 이 아이가 완벽한 그래프가 되기 위해서는 뭐까지 찾아줘야 되느냐? y 절편까지, 얘들아, y 절편까지 찾아주면 완벽한 그래프가 되죠.
그럼 이 y절편 어떻게 찾는다 그래서 어 여기 보이나? x값이 영이니까 x자리에 영 집어넣으면 돼. 그럼 얼마야? 어, 마이너스 사 빼기 일이니까 마이너스 오 이렇게 되겠죠. 자, 요렇게 그래프를 그리면은 이거는 어, 완벽한 뭐다? 그래프가 된다라는 거죠. 이해되시겠어? 자, 그래서 결국은 이렇게 일반형으로 주어졌을 때, 이렇게 일반형으로 주어졌을 때도 우리는 이렇게 표준형으로 바꿀 수 있어야 한다라는 거죠. 자, 이런 것도 우리 다 이제 연습 많이 했으니까 우리 한 번만 딱 연습해 보지. 자, 만약에 자, y는요. 자, 이 엑스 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오 이렇게 한번 해보자. 자, 요 아이를 이제 표준형으로 바꾸는 방법은 일단 x제곱의 계수를 일로 만들어야 돼. 근데 이거는 방정식이 아니니까 나누기 이 하면 안 된다, 알겠지? 자, 그래서 이로 묶어주면 돼. 이로 묶어주시면 x제곱 빼기 이 엑스 되잖아. 맞나? 그럼 요 녀석이 완전 제곱 되려면 상수 일이 필요해. 그지? 자, 근데 생긴 만큼 빼줘야 되는데 이 빼질 때 이렇게 분배 법칙 해서 빠져나와야 돼. 자, 그럼 뭐로 빠져나와? 마이너스 이로 빠져나와야 돼. 되겠어? 자, 그리고 뒤에 상수 아직 오 계산 안 했지? 그래서 플러스 오 적어주시고. 자, 그래서 얘는요. 자, 이의 얘들아 이제 완전 제곱 됐디. x 마이너스 일의 전체 제곱 플러스 삼 이렇게 표준형으로 일반형을 표준형으로 바꿀 수 있어야 하더라라는 거야. 자, 이렇게 바꾸는 것도 중요하고요. 자, 그 다음에 또 여러분들이 꼭 기억해 주셔야 되는 게 뭐냐면, 자, 요렇게 바꾸지 않더라도, 얘들아 이렇게 바꾸지 않더라도 이 계수를 보고 이 에이비씨를 보고 자, 뭐를 찾을 수 있어야 되느냐? 요거 진짜 중요합니다. 축의 방정식을 찾아낼 수 있어야 돼. 축의 방정식 이거는 거의 공식처럼 기억하고 있어야 돼. 자, 요 녀석을 표준형으로 바꿨더니 이렇게 나왔다 이가. 그러면 꼭지점의 좌표는 요 녀석이 영이 되는 x값이니까 뭐야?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b잖아. x 플러스 이에이분의 b가 영이 되려면 x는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b 맞지? 어, 요 아이, 요 아이. 보이나? 자, 그러면 요 아이가 뭐라 그랬어, 쌤이? 축의 방정식이라 했잖아. 요 녀석이 축의 방정식이라고 했잖아. 그래서 축의 방정식은 x는 뭐다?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b다. 이거는 좀 외워놓고 있어야 돼. 고등부라고 한다면은, 어, 고등 공부를 하고 있다라고 한다면은 요 정도는 반드시 외워주고 있어야 돼. 자, y절편은 x에 영 집어넣으면 되기 때문에 요 녀석이 바로 뭐가 된다? y절편이라는 것도 알고 있어야 돼. 기억할 수 있겠어? 다시요. y절편 어떻게 찾는다고? 어, x에 영 집어넣어야 돼. y절편이라는 것은 어, 뭡니까? 이 y축하고 만나는 점이라 그랬잖아. 우리 앞에서 직선할 때 기억나나? 이렇게 했을 때 이게 y절편이거든. x에 뭐를 대입해야 돼? 영을 대입해야 돼. 자, y절편 찾는 방법 x에 영을 대입한다라는 거. 그럼 x에 영 집어넣으면 다 없어지고 뭐만 남는다? 요 상수 c만 남죠. 요 녀석이 뭐다? y절편이라는 것까지 기억할 수 있어야 되겠죠.